여러분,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원래 평소에 제가 취미생활로 뜨개질을 조금씩 하고 있는데 댕트리버를 예쁘게 꾸며주고 싶어서 뜨개질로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꽃으로 댕꾸 당한 이걸 모티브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 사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실 중에서 최대한 비슷해 보이는 색깔을 가지고 온 거고, 저는 보통 이런 거 만들 때 노동요를 틀어놓고 하거든요. 오늘도 어김없이 스밍을 돌리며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냥 꽃을 여기저기 막 놓을 수가 없어서 꽃을 고정할 수 있는 걸로 머리띠나 귀도리 형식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뭔가 도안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제가 생각나는 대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여가지고 컬러 활동이 벌써 끝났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너무 아쉬워. 한 주만 더 놀아주지. 이번 컬러 활동 음방 착 중에 뭐 제일 좋아해요? 2주차 때 뮤뱅 착, 아까 그 머리에 꽃 붙여져 있던 그 나시착 진짜 좋아해요. 대영이가 너무 예쁘게 나왔고, 김대영 <laughs> 나시 입은 거 저만 좋아하는 거 아니죠? <laughs> 만들다 보니까 이만큼까진 만들었거든요. 여기가 귀 들어가는 구멍이고 여기가 키링 들어가는 구멍이에요. 귀를 넣어주고 키링 들어가는 쏙 빼주고 나면 꽤 괜찮지 않아요? 꽤 지금 뜨개 하면서 스밍 리스트대로 노래를 듣다 보니까 드는 생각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타이틀곡도 물론 좋기는 한데 더 크게 반해나는 건 약간 수록곡 같기는 해요. Pop Pop 때도 되게 좋긴 했는데 개인적으로 Pop Pop보다는 그때 수록곡이었던 민프 Melt Inside My Pocket 그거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이번 컬러 활동 때도 컬러 너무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저 Cheat Code, 민프랑 Cheat Code 좋아하는 이유가 공통적이긴 한데, 물론 사심이 들어갈 수도 있긴 한데 후반 고음 파트의 대영이 부분 너무 좋아요. 지금도 여기 이제 곧 나올 거예요.
Tell me 한 걸음씩은 너무 답답해 말해줘 더 빨리 가.
모르겠어요. 그냥 들으면 좋아요. <laughs> 그냥 대영이가 좋은 건가? 민프 마지막에 완전 휘몰아치는 고음 파트 대영이 그 노래 들으면 진짜 뭔가 눈물 날 것 같은? 대영이가 왜 이렇게 기특하게 잘하지? <laughs> 이런 느낌? 뭔가 생각난 김에 민프 한번 들어야 될 것 같다. 모양이 얼추 나온 것 같은데요? 괜찮은데요? 이제 여기 이제 꽃을 빨리 만들어서 한번 달아줘 볼게요. 이제 곧 대영이 파트 나와요. 여기 고음이 너무 좋아. 김대영 아주 기특해. 얼굴 밑으로 묶을 끈까지 다 만들고 온 거여가지고 한번 잘 묶이는지까지 볼게요. 이거거든요. 꽃 색깔을 보니까 보라색 먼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 봤거든요. 짠! 완성을 했고요. 약간 꽃이 하나 모자란 것 같아서 보라색 꽃을 하나 더 만들어서 달아봤는데 어떤지 한번 진짜 완성작 씌워볼게요. 정리 좀 잘 해준 다음에 리본을 묶어줄게요. 짠! 완성이에요. 나름 괜찮지 않나? 사진이랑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나름 괜찮지 않나? 저는 그래도 꽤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면.